설명을 들으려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쉬는 시간.
자, 여러분 분자 간의 힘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잖아요.
예.
그런데 분자라고 하는 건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면 무슨 분자와 무슨 분자 이렇게 나누는 거야?
극성이랑 곡성?
그렇죠. 극성 분자와 무극성 분자 이렇게 나눈단 말이죠.
네.
그러면 극성이나 무극성 분자인데 지랄하고 극성이 좀 세!
많이.
극성이 좀 많이 세!
그래서요?
그런 놈들을 따로 분류를 한다라는 거죠.
그때 초극성이라고
그런데
어, 그때 했던 것 같은데.
했었는데.
이제 문제는 바로 뭐냐면 도대체 극성이 왜 세니?
그때 초극성.
이런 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차이를 한번 살펴본다면 HCl하고 HF하고 한번 봅시다.
왜 생긴 안 말했는데.
그럼 얘네들은 수소는 전기음성도가 2.1이고 얘는 3.0이잖아요.
네.
그럼 여기 있는 전자를 Cl이 가져가죠. 그럼 얼마의 차이로 끌고 가는 거야?
양.
0.9 차이로 응차,
0.9.
양.
난 마이너스, 넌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아,
음.
그런데 여기는 수소는 2.1인데 F는 4.0이죠. 헐!
너무 세게 끌어당겨요.
1.9.
1.9 차이네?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F가 수소한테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확 끌고 가죠.
뒷땅 끄게.
그러니까 난 마이너스, 넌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네.
어머 어머 어머. 그럼 내가 이렇게 표현했지만 전기음성도 차이가 많이 나면 전자를 많이 끌고 오니까 극성이 어떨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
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너네 봐봐. 이렇게 극성이 약한 놈들하고 극성이 큰 놈들하고 누가 누가 지들끼리 더 세게 끌어당기겠니?
저기요.
그럼요. 그럼 얘네들은 분자량이, 자, 이거 분자량 얼마인가 계산해봐. 30,
5.5에 36.5.
36.5. 자, 얘는
몇이었지 제가? 18?
19.
19.
9, 2, 18에다가 홀수니까 더하기 1. 그래서 19. 그러면 얘는 20 이렇게 되겠죠.
39.
그렇군요.
네.
아,
아무 생각 없는 저 새끼 봐라. 자, 20. 그럼 얘는 분자량이 작음에도 불구하고 끓는 점이 높아. 도대체 왜? 자, 물도 봐봐. H2O죠. 분자량 얼마밖에 안 돼? 18.
10.
네.
그런데 끓는 점 몇 도? 100도.
100도 겁나 높아요.
도대체 얘네 왜 이래? 그래서 보니까 얘는 2.1, 얘도 3.5 훅 끌어당긴 거죠.
네.
1.4.
아, 극성 졸라 쌤? 이렇게 되겠네요.
나 어디 선생님 어떨 때부터 졸라쌤이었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 그러니까 이제 그걸 하려고요.
아하.
그럼 이렇게 극성이 졸라 쌤? 자, 얘네들은 뭐라고요? 극성이 어떻다고요?
졸라세.
초극성.
졸라 쌤? 좀 쌤? 좀 쌤?
왜 욕 안 해?
이런 물질들을 묶었어요.
네.
그래서 얘네들을 뭐라고 했니?
꼼쌤. 꼼쌤. 꼼쌤 아니에요?
바로
저거 꼼쌤.
아,
바로 수소
<laughs> 그렇게 보인다 계속.
결합 물질이라고 합니다.
물질.
그러면 수소결합 물질을 일단 정의를 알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꼼쌤.
하지 마라.
아.
자, 수소결합 물질은요, 바로 어떤 거냐면 H와야. H와.
핸드폰.
중요한 거 전기음성도 차이가 많이 나려면 H와 옆에 붙는 애도 전기음성도 커야 되겠죠.
5 정도?
핸드폰.
전기음성도가 큰
3 이상.
폰.
F 또는 O 또는 N,
N.
또
E. 그래서 화학원에서 내가 이걸 뭐라고 했어요? 핸드폰이라고 했죠.
핸드폰.
그러면 얘가
근데 N이랑 CL이랑 저는 같던데.
아, 하지만 이거 예전에 한번 얘기했는데요.
아니지, 아니지.
NOFCL은 둘 다 우리가 눈으로 볼 땐 3으로 읽었지만 사실은 이거 소수점 땡땡땡 세 자리까지라고 그랬죠. 기억하기 쉽게 얘네들을 반올림하거나 버림해서 이렇게 만든 거야. 그럼 근본적으로 누가 더 크다고요?
N.
N. 그래서 이제 이거 알아야 돼. 그래서 이게 더 큰 거라고요.
Good.
실제로 전기음성도도 같은 숫자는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절대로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외우기 쉽게 잘랐기 때문에 같은 숫자가 나온 거야.
그래도 뭔가 3이니까 비슷하진 않을까요?
비슷하지만 얘가 더 크다고 이제 사람이 정의를 내린 겁니다, 여러분.
그냥 해.
자, 그러면 H와 F 또는 O 또는 N이 직접 공유
결합.
유결합.
결합한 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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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럼 예를 들어서 H와 F가 결합한 물질은 눈 씻고 찾아봐도 HF밖에 없어요. 왜?
네.
결합선이 한 줄이라.
네.
아.
그러면 H와 O가 결합한 물질이 우리 가장 대표적인 게
H2
많아요.
이거죠. 그런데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자,
H3.
에탄올?
여기에 O하고 H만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이쪽에 뭐가 있든 다 들어간다는 거죠.
아, OH2, OH2, OH3.
그 R.
네.
그렇지.
네.
그러면 그 중에 너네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거 에탄올,
네.
메탄올.
메탄올, 카복시산.
C. 아,
프로파놀.
해볼까요?
카복실.
C, O, O,
O, O,
OA.
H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H, A.
CH3CO.
자, 이 옆에 또 OH 있어. 에탄올 C2H5OH.
G2, G5.
이거 H 생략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냥 하셔야죠.
뭐라고?
하셔야죠.
싫어요. 내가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laughs> 싫어요.
H 생략 가능하다고 그랬죠. 여러분, 탄소에 이렇게 또 또 또!
깜짝이야.
자, 하는 사람은 재밌는데 보는 사람은 안 재밌어.
네, 질문이 있습니다.
아니, 잠깐. 자, 그러면 C에다가 H를 붙이잖아요.
질문이
그러면 이렇게 결합선만 나타내고 H는 생략하자. H만 생략하자 라고 약속했어요. 왜냐면 너무 뻔하잖아요. 결합선 한 줄짜리.
아,
근데 결합선 한 줄짜리 F는 생략 안 합니다. CL도 생략 안 하고요.
아, 그래요?
누구만 생략하자고요?
H만.
H만. 왜냐하면 탄화수소는 H가 엄청 많이 붙어 있잖아요.
그럼 시험 볼 때는 생략해도 돼요?
아니요. 네, 생략해도 돼요. 자, 그럼 너네 봐봐. 이렇게 이제 생략해 놓은 거야? 어머, 어머. 그럼 내가 지금 이거 예를 들었단 말이야. 그럼 그 다음 시험 문제가 뭔 줄 알아? 그래서 HCHO는 그러면 수소결합 물질이야, 아니야? 이렇게 물어요.
맞아요.
자,
아니, 직접
직접 공유해야 된다고 그랬죠.
한번 볼 구조식
자, 얘 구조를 그려보면 H, C, O, H.
O 두 개, H, A.
A C
안 된다.
그렇지. 그러니까 너네들
와.
포말데하이드는 탈락.
엿먹이려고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겁니다.
포말데하이드 탈락.
다음 중에서 수소결합 물질인 것은
아, 망할. 저거 OH 붙어있어.
이거 실제로 고등학교 3학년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겁니다. 오케이?
네.
얘는?
구조식을 꼭 그려봐야겠다.
그럼요. 그러니까 이거 화학 one에선 내가 이런 말을 강조하지 않죠. 왜냐면 화학 one은
아, 그럼 저기는 O가 직접 공유하지 않아서 아닌 거예요?
아, 네, 아닌 거죠.
아, 그럼 구조식이 중요한 거네요.
C끼리는
당연하죠. 그래서 화학 one에서 할 때도 구조식 엄청 중요하다고 맨날 맨날 시험 보잖아요.
아, 착착해.
작작해.
아,
맞아, 지우라. 어, 욕까지 너무 무서워.
그건 나 없을 때 해야지.
맞아, 지우라.
맞아.
자, 그럼 이번에는 H하고 N이 들어간 거죠. 그럼 H하고 N이 들어간 거 니네들 아는 거 가장 대표적인 게 NH3.
암모니아.
내가 같으면 그냥
그런데 이거 말고 자, 이렇게 NH2가 써 있는 거 바로 뭐였어요?
내 친구도
아미노기.
그렇지. 아미노기.
나 맞췄다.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놓을 거야.
아미노산. <coughs> 아미노산.
이런 물질도 처음 보는 물질이지만 아, 무슨 결합 물질이구나. 수소결합 물질이구나.
아,
또 내가 또 니네 처음 보는 물질이지만 NH2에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려놨어. 와우!
또 처음 보.
그러면 얘네들은 처음 보는 물질이지만 그렇지.
저 카복시산이다.
수소결합 물질, 수소결합 물질. 오케이?
네.
이거 자, 오케이.
아미노산.
아미노기와 카복시산이 함께 들어가 있죠.
저기 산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얘네들은 여기가 아미노기, 여기는 카복시산.
뭐
이산.
그래서 아미노산 이렇게 하는 거야.
산. 아, 윤산.
아, 그래요?
네. 여기엔 H가 들어가면 이거는 가장 간단한 아미노산.
윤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윤산. <laughs> 윤기.
자, 그래서 지금 수소결합 물질을 고르는 방법 알았죠, 여러분?
윤곽선.
오케이?
네.
자, 그러면 도대체 수소결합이란 뭘 가지고 수소결합이라고 하니?
야.
내가 여기다 물을 한번 그려볼게요.
저기
자, 물을 이렇게 그리면 너네들 실수하면 안 되는 거. 물 내부에 있는 요 결합을 수소결합이라고 하면 될까 안 될까? 절대로 안 되죠. 이건 무슨 결합이야?
공유결합.
공유결합이죠. 그럼 수소결합이란 뭔가 한번 얘기해 볼 거야?
그러게요.
혹시 머리에 묻은 거 아니야?
어머! 아니 지금 여기에서요. 연우야, 앞에 쳐다봐.
아니, 아니 머리에.
자, 지금 여기에는요. O가 어머 전기부장도 3.5고요. 이거 2.1이잖아요. 끌고 갔죠.
잡아당겨.
그러니까 산소는 마이너스, 수소는 뭐가 되는
잘가.
끌어.
거야? 플러스.
헐.
자, 물컵 안에 물 분자가 하나가 들어있는 게 아니죠. 연우야, 엄청 많이 들어있죠.
엄청 많이 들어있죠.
그럼 이 물 분자 옆에 수소 옆에 이웃하는 물 분자에 똑같은 플러스가 올까? 서로 다른 마이너스가 올까?
마이너스.
선생님,
마이너스가 오죠.
당연하죠.
선생님.
그러니까 그럼 지금 여기서는 이웃하는 물 분자에 누가 다가올 수밖에 없다는 거야?
치고 있어요.
이렇게.
산소가. 그럼 여기 요 부분에는 이웃하는 물 분자에 누가 다가올까요? 요 옆에는 그렇죠.
H.
어머 어머 어머.
음,
그러면 물들은 어떻게 생겼다는 거야?
H.
이렇게 생겼다는 거잖아요.
아,
그러면 여기는 이웃하는 물 분자에 누가 다가올 수밖에 없어요?
O.
오.
당연하죠. 그럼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쟤는 플러스고 나는 뭐니까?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니까.
그럼 이렇게 분자와 분자 사이에 작용하는 요 결합을 무슨 결합이라고 하는 거야?
수소결합.
수소결합.
수소결합. 그런데 요 극성도 조금 강하고 요 극성도 좀 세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와 이것이 당기는 힘이 좀 센 결합이 되는 거죠. 그럼 내가 지금 좀 세다는 건 바로 요거보다 조금 세다는 거죠. 다른 극성보다. 그래서 수소결합의 정의를 내린
그래서 BP가 높. 그래서 끓는 점.
선생님.
네. 아, 잠깐, 잠깐.
아니, 진짜.
수소결합의 정의. 아니, 말을 끝까지 다 하고 나서 질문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얘 질문 받았잖아요.
자, 수소결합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바로 어떤 거니? 수소결합의 정의입니다. 수소결합이란 반드시 어떤 물질이 필요하냐면 수소결합 물질이 필요하죠.
수소.
그러면 수소결합 물질의 H와
아, 이거 좀
O.
엄청 중요한 단어 들어갈 겁니다.
뭐예요?
이웃하는 분자의. 자, 어떤 분자라고요?
이웃한.
이웃하는 분자의
이웃하는
뿔마 달라요?
F 또는 O 또는 N.
O 또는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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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자, 수소결합 물질의 H와 이웃하는 분자의 O 사이에
사이에요?
작용하는
힘,
인력.
비교적
센 힘.
센,
강한 인력.
인력을 뭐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요? 수소결합이라고 한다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렇게 비교적 강한 인력이라고 했잖아. 그럼 얘는 분자량이 비슷한 다른 물질보다 어떻단 뜻일까?
크다.
그렇지. 뭐가 커?
아니, 하지 말라고.
손으로 했어, 손으로.
뭐가 커?
분자량이
분자량이
분자의 비.
뭐가 커? 주어가 뭐야? 분자량이 비슷한 다른 물질보다.
그게 커요.
비슷하지만 그 인력이 세다.
인력이 크죠.
야, 자, 그 얘기.
네.
분자량이 비슷한 다른 물질보다 인력이 크니까 끓는 점이
인력이 세서
BP,
어떻다고요? 높다라고요.
높아진다.
자, 비교해 볼까요?
BPMP 높다.
O2 무극성
H2O.
극성 비수소결합.
물질이죠. 자, H2S는 극성 물질이지만
얘도 10.
잘생겼어요.
수소결합 물질은 아니죠.
그렇죠.
자, H2O는 수소결합 물질이죠.
아니에요. 맞아요.
네.
자, 다시 얘는
왜냐면 O가 아니, 떼다.
무극성.
무극성 분자라고요.
쟤는 극성 분자.
얘는 극성 분자고요. 그럼 얘는 수소결합 물질이죠.
수소결합. 수결물.
수결.
자, 그럼 봐봐.
수결은 다 그거예요?
얘 분자량 얼마야?
극성?
32요.
당연하죠.
아, 극성이 세니까.
32. 자, 얘는 분자량 얼마야?
3,
38.
자, S는 원자번호 16번, 짝수번호니까 2배, 32.
32. 34.
34.
네, 제일 18, 18, 18.
그러니까 얘는 34. 얘들은 분자량 비슷하죠?
네.
얘는 분자량이 좀 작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얘네들의 BP 볼까요?
수결이 제일 커요? 아닌가?
맞아.
수결이 제일 커요.
맞아.
자, 얘네들의 BP는
마이너스 240.
그 일단
나 오늘 시험 본다고 그랬는데 안 봤죠?
마이너스 273.
183.
아, 맞아.
아, 맞다.
알고 있어.
질소만 기억해요, 저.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196.
날 거예요.
60.
맞아, 마이너스 190.
자, 얘는 100도.
100도. 네.
100도는 외웠어요.
이거는 무려, 자, 똑같은 극성 분자고 분자량이 얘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160도나 높죠.
100도를 모르는 사람이 어디?
두 배나 작은데.
우와.
160도나 높죠.
거의.
아니, 무슨.
그러니까 얘는 분자량이 작은데 왜 이렇게 끓는 점이 높아? 사람들이 의문을 삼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런 애들만 모아갖고 이렇게 따로 묶어버린 거야. 사람들은 분류의 천재인 거 알죠? 조금 이상한 애들은 따로 빼잖아요.
아, 네.
단 너는 이거야. 이렇게 빼잖아. 아, 너는 이래서 그래. 그게 수소결합 물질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 뭐라고 했어요? 극성이 좀 쌤. 극성 중에서 극성이 좀 센 애들을 뭐라고 묶었다고요?
수소결합.
이거 중요하거든.
수소결합 물질이라고
얘가 더
근데 그게 다 공통점이었어요?
묶어놨다고요. 네.
아하.
자, 그럼 너네 봐봐. 이거 이제 우리 배운 힘 몇 가지 배웠어? 1번 분산력 배웠죠.
아니, 내놔.
2번.
2번 극성 분자 간의 힘은 뭐 배울 것도 없죠.
아, 내놔.
그럼 극성 분자 간의 힘을 조금 어려운 말로 쌍극자
네 거야? 빨리.
장 간의 힘.
간의 힘. 그 다음에 무슨 결합물질? 수소
수소결합.
결합 물질.
결합물질.
간의 힘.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무극성 분자는 수소결합물질 간의 힘 없죠.
네.
네.
쌍극자 간의 힘도 없죠.
없어요.
그런데 분산력은 있죠.
왜요? 아, 있구나.
아, 그럼 저것도 외워야 되나?
분산력은 뭐만 있으면 다 생기는 거라고?
전자.
전자의 편극이니까 전자만 있으면 모든 게 다 생기는 거죠.
네.
그럼 내가 지금 뭐랬어? 전자만 있으면 모든 게 다 생기는 거니까 H2S는 쌍극자 간의 힘은 있지만 수소결합 물질은 아니죠.
네.
분산력은 있어요.
하지만 분산력이 있는 거죠.
분산력은 무조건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전자만 있으면 무조건 있어요.
그니까.
무조건 있는 건 H 플러스는 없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전자가 깔리죠.
아까 내가 말했잖아.
전자가 있으면.
이거 그니까요.
자, 그럼 얘는요.
어?
분산력도 있고
네.
쌍극자 간의 힘도 있고 수결
힘도 있고 수소결합 물질도
수열도
그러니까
있고.
받고.
분산력 무조건 있잖아요. 아니, 제가 영어 얘기하고 있었는데. 진짜인데요?
알았어.
그쵸?
알았어.
김현우가 제 거 뺏어갔어요.
아니 근데 제가 여태까지 그런 게 제가 진짜로 얘가 제 몸에 이걸로 계속 제 몸을 칠해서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 손가락으로 한 거예요. 저 손가락으로 한 거예요.
근데 여기 묻었어요. 묻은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묻었고요. 여기도 묻었어요.
어디?
지율이 옆에를 가지 마.
아, 내놔, 그러니까 그거.
앞에인데요?
아, 자, 어쨌든 가지 마.
아, 내놔, 그러니까.
야, 근데 그거 니거 아니잖아, 어쨌든.
아, 쌤!
누구 거? 쌤 거죠?
어, 쌤 거야.
자, 앉아.
아, 네.
앉으세요. 다 설명 안 끝났어. 빨리 앉아.
네.
<laughs> 야, 왜 날 치?
여기 나와요.
뭐,
그 암모니아랑 포스핀 비교.
자, 네. 설명 안 끝나서 앉아.
네.
그러면 너네들 봐. 지금 여기에서 우리는 지금 굉장히 단편적으로 이렇게 얘 설명을 했단 말이야.
네.
그런데 실제로 화학2는요. 그러면 무조건 수소결합 물질이 제일 세요?
아,
자, 여러분. 무조건 수소결합 물질이 제일 강한가요?
아니요?
아니요.
No no no. 거기 어떤 전제가 깔렸어?
더 센 게 있어요?
분자량이 비슷함.
분자량이 근데 저건 안
비슷.
그러면 무극성 분자임에도 불구하고 분자량이 졸라 세.
비슷하잖아.
그러면 얘보다 얘보다 힘이 더 강할 수 있다는 거죠.
따.
누구지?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를 막 외우는 게 아니라고요. 포도당 같은 경우 생각해봐. 포도당은 너네 봐. 무기성 분자 같지만 아니에요. 포도당은 수소 결합 물질입니다.
맞아요.
응?
응.
포도당은 어떻게 생겼냐면요. 자, 니네들은 C가 6개, H가 12개, O가 6개 이거밖에 안 배웠잖아.
C6H12O6. 네.
근데 포도당은요.
구조식을 보여줘요.
C가 6개죠. 구조식 하나에 얘네 육각형인데요. 그 육각형의 하나에 이렇게 산소가 들어가고요.
아!
산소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근데 왜 저거만 오예요?
네.
자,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OH가
C가 5개인데요?
근데 왜 저게
붙고요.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거예요. 선생님 깊은 뜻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OH가
그런가?
너보다 깊은.
붙고요. 여기에 이렇게 또 OH가 붙고요.
엄청 많이 붙는다.
여기에도 또 H에 또 OH가 붙고요.
그래서 맨날 고체구나.
저기 위에도.
네.
그래서 맨날 고치는 그렇게.
자, 지금 여기서 아유, 방향을 바꿔서 너네 헷갈리지 않게 그려줘야지. 여기 H 이렇게 OH가 붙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 뭐가 붙냐면 C 이렇게 붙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H, H, 자, O가 몇 개 들어갔어?
무극성이 아니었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들어갔죠? 여기 이렇게 붙어요. 그러니까 너네 봐봐. 이 친구는 O하고 H가 직접 공유결합하고 있죠.
알려줘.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떻다는 거야? 수소결합을 엄청 한다는 거죠.
네.
오케이? 그러면 너네 봐봐. 아니, 얘네들은 이게 수소결합은 인력이잖아요. 그럼 인력이 어떻다는 걸 지금 계속 얘기한 거야.
엄청 세요.
세다라고 얘기한 거죠. 그런데 너네 봐. 아니, 근데 엄청 센데 이거 왜 점선이에요?
존나 세.
자, 비교. 공유결합은 실선이고 이거는 점선이죠. 누가 더 강하다는 뜻이야?
수소결합,
수소결합.
공유거다?
공유결합, 네,
야, 실선이 더 강해. 점선이 더 강해.
그 안
실선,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실선이요.
실선, 아니
당연히 붙어 있는 게 안 붙어 있는 것보다 더 세지.
자, 그럼 얘를 가열할 거야.
어쩔
가열, 가열. 가열하면 공유결합이 끊겨, 수소결합이 끊겨?
수소결합,
수소결합이 끊겨요.
당연하죠. 물이 끓는다 라는 건 100도씨에서 요게 어떻게 된다는 거야?
끊어진다.
끊어져서 요 하나가 핑 날아가는 거야.
공유결합 안 끊어져.
됐어요? 공유결합은 그거를 끊으려면 가열에서는 안 끊겨요.
그럼 어떻게
저거를 끊으려면 가열할 때도 엄청나게 높은 온도가 필요해요.
압력?
1000도 이상, 압력은 상관없고요.
압력은요?
1000도 이상의 온도가 필요하고요.
이렇게 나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얘를 끊을 때는 전기분해로 끊죠. 물의 전기분해.
아, 물의 전기분해.
됐어요?
그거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단순히 가열에서는 물의 공유결합을 끊을 수 없다고요. 왜? 끊기 전에 얘가 끊어져서 날아가 버리니까.
그 철 재련하는 데에서만 거의 할 거.
그 어떤 공간 안에서 못 날아가게 막 해놓으면 쟤들이 막 그리고 온도를 막 높이면 끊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너네 봐봐.
아, 겨우.
내가 지금 정리한다고 그랬잖아요. 무조건 공유결합 물질이 더 높은 게 아니고 지금 얘 봐봐. 아니, 저 수소결합 물질이 이건 수소결합도 하면서 분자량도 180씩이나 되죠.
네.
그러니까 이건 엄청 센 거죠.
어우, 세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끓는 점이라고 하기엔 그 녹는 점도 너무 높아서 녹기 전에 다 타버려요.
끓는 점이 몇이에요?
녹는 점이 몇인데?
아, 몰라요. 안 외워서 몰라요. 포도당 녹는 점이 궁금하면 한번 쳐보는데 내 볼 때는 안 나와요.
1000도는 넘죠?
왜요?
왜냐? 얘는 녹기 전에 타거든요.
타요?
가열하면 녹기 전에 타버려요.
타면 녹잖아.
타는 건 타는 거고 우리 과학 배운 사람이 타는 게 녹는 거잖아. 이러면 안 되죠.
나무가 탄다고 녹는 거냐?
타는 건 연소고요. 녹는 건 melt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얘네들이 있는데 자, 정리를 한번
나무가 탄다고 나무가 탄다고 녹냐?
<laughs> 나무가 타다 나무가 녹아.
해볼게요. 여러분, HF는 너네들이 딱 보면서 와!
생각해보니까
수소결합 물질이다.
수소결합.
세상에는 물질이다.
HCl은 극성 물질이네.
오.
양극성.
HBr도 그냥 극성이네.
Z H I
HI도 어머 얘도 그냥 극성이네.
어, 극성이네.
하이 <laughs> 하이
그러면 자, 퍽시브랄, 우리 퍽시브랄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전기음성도가 크죠?
C R
네.
4,
3 2.5?
뭐하니,
아니, 실수야, 실수.
3,
지우라.
2.7.
2.8,
아,
아하.
2.5.
2.5,
그럼 차이가, 자, 음성도 차이 한번 따져볼까요?
저게 2.5구나.
얘는 1.9죠? 얘는 0.9 차이
네.
0.9, 0.7,
나죠? 0.7이죠?
0.7,
0.4.
오케이.
0.4.
어머! 그럼 전기 음성도 차이가 많이 날수록 극성이 어떻다는 거야? 클 수밖에 없죠.
네.
그럼 얘는 월등히 많이 차이 나죠?
네.
월등히 많이 차이 나죠?
네.
월등히 많이 차이 나죠?
네.
오케이?
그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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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면 얘네들은 이렇게 되네? 그럼 극성이 얘가 제일 크네?
네.
그럼 분자량 한번 볼까요?
제일 작아요, 그러면서.
그렇지. 분자량은 제일 작죠?
네.
자, 얘는 1이 9, 19죠?
안 봐도 알 것 같은데? 20.
20, 36.5. 얘는 또 엄청 크겠죠? 주기가 계속 멀어지니까.
어쨌든. 어허.
자, 그런데
분산요?
이제 해석하는 거야. 이들의 끓는 점.
BP.
무조건 외우는 게 아니라고요. 해석하는 거야. 끓는 점은.
왜?
이 친구가, 자, 그래프로 표현할까요? 월등히 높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되니? 얘가 요만큼, 얘가 요만큼, 얘가.
어우. 낮아져요. 어? 왜 뭐?
왜 올라가요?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해석할 거라고 그랬죠?
아, 쟤네들은 약해서 전기음성도
그럼 너네 봐봐. 자, 극성은
조용히.
네.
HCl이 더 크죠.
네.
네.
분자량은 얘가 더 크죠.
네.
그러니까 분자량은 거시적으로 무슨 역이라고요? 분산력.
분산력
분산력.
분산력만 보면 HI가 더 크고요. 극성만 보면 HCl이 더 크죠. 이거 빼고 얘는 수소결합 물질이니까.
네.
엄청 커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들은 분산력의 영향을 더 받았을까? 극성의 영향을 다.
분산력
그렇지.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아, 그럼 분산력의
오케이?
쭉쭉쭉.
영향을 더.
무조건 아, 극성이니까 극성이 더 높아요. 이게 아니라고요.
얘네들 분자량의 차이가 많이 난단 말이야.
어워요.
I는 원자 번호가 53번이에요.
아.
그러니까 얘는 원자량이 100을 넘어간다고 한 110 얼마가 돼요.
100. 어우, 분산력 얼마?
118인가? 그렇게 된단 말이죠.
어쨌든 18.
그러다 보니까 얘는 분자량이 한 120 정도가 된단 말이야.
어우야.
그럼 얘는 분자량이 얼마밖에 안 돼? 36.5밖에 안 되죠.
네.
그러니까 극성이 커도 얘가 더. 그런데 얘만큼은 이길 수가 없다는 거죠.
지우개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얘는 따로 뺄 수밖에 없다는 거야. 하지 마. 그럼 이거는 왜 이렇게 높아? 수소결합 물질.
127. 와, 아이오딘 원자량 127이에요.
120, 120, 그럼 얘는 128.
와우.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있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는 해석을 하는 거야.
대박. 와, 브로민은 딱 80이야.
외우는 게 아니야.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여러분, 화학2는요. 그냥 단순히 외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이해.
해석하는 게 제일 많고요.
이해하고
어? 어디 갔지?
그런데 거기다 그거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수소결합 물질이 뭔지는 당연히 알아야 되겠죠.
이거요? 주물럭거리는 거 봤거든?
알아야 돼요.
됐나요, 여러분?
아, 몰라, 네가 먹어.
아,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대체?
아, 몰라, 네가 먹어.
아니, 이렇게 한 말로 고정하고 싶어가지고.
저기 있네. 민선.
하, 니네 얼마나 정신없는지 알지, 지금?
어디?
아니, 이렇게 하면 다
자, 그래서 이제는 그
야.
이제 없다.
문제를 다 풀 수 있어요.
어디 쪽가 30 몇 쪽이었지?
제발 산이야 들어가 앉아.
네.
50 이쪽을 했었고.
자, 50부터 53까지.
어허.
와, 숙제 더럽게 많다.
와우.
숙제가 심각하게.
자, 완자 50부터.
그래도 적은 편이야. 전에는 한 달 만에 끝냈거든?
여러분, 앞에는 문제를 계속 계산해야 됐지만 여기는 계산하는 건 없죠?
아싸. 계단이 정말 싫었어요.
그러니까 훨씬 쉽게 풀리겠죠.
아, 저 핑크봉 누구 거냐?
내 거 아님.
네.
아, 쌤 건가?
이게 내 거야. 여기랑 여기 둘 다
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하고 갈 건데요.
해주세요. 어? 예?
응?
나?
예? 예?
고유법칙 이상기체 방정식 했는데.
하나만 더 하고 갈 건데요. 다음 시간에 내가 뭘 그리라고 숙제를 시험 문제를 낼 거냐면 얼음의 구조를 그리라고 시험 문제를 낼 거예요.
그 찾아와요?
얼음이요?
아니, 아니요. 지금 알려주죠.
아하, 다시
여러분, 수소결합 물질을 우리가 왜 배우니?
찍어놔야지.
왜 배우니?
그러니까 왜 배우지?
수소결합 물질을 왜 배우니?
왜 배우지?
우리가 진짜 왜 배우지?
바로 물, 얼음을 배우려고 수소결합 물질을 배우는 겁니다.
응? 그게 뭔
정육각형.
자, 조금 아까 이렇게 돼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상관이죠?
그러면 야, 얼음을 한번 봐봐. 대체 얼음은 대략 몇 각형 구조라고 알고 있어요?
육각형, 정육각형.
그런 거 어디선가 많이 들어봤죠?
네.
어디서 이상한 냄새 나.
그래서 눈이 뭐라고 해?
예.
육각형 모양으로 막 눈 모양이 만들어지죠.
결정. 그게 맞아.
그렇죠. 눈결정 육각형이죠. 그럼 그 이유가 바로 뭐니?
풀 냄새 나는데? 딱 풀 냄새.
하, 수업 시간에 안 돌아다녔으면 좋겠어.
맞아.
맞아.
아니, 이제 6학년 말이면 안 그럴 때 좀 되지 않았냐?
맞아.
그러면서 좀 찔리지? 겁나 찔리지?
3개월 후면 예비 중이다.
쌤.
지율아, 제발 남이 싫어하는 행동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아, 얘가 싫어한다고 안 했어요.
응.
엄마들한테 물통도 보내지 말라 그래야 되겠어.
아니, 차갑다고 이 미친놈아.
음료수통, 물통 다 보내지 말라고. 자, 얼음은요.
종이컵을 갖고 와야겠다.
자, 물 분자는 이렇게 생겼죠?
아이씨. 어?
몇 도의 각을 이루나요?
맛있겠다. 아니, 150, 120.
아니지.
야,
104.5도의 각을 이루죠?
아, 맞아, 맞아, 맞아.
120 아니라고 했잖아.
그러면 여기는 이게 산소니까 와, 난 마이너스, 난 플러스.
헷갈렸어. 육각형이라서 갑자기.
그럼 얼 때 어떤 일이 벌어지니? 여기 수소죠.
와자자.
그럼 수소 옆에는 이웃하는 물 분자에 누가 다가와야 돼?
오.
산소가 다가오겠죠? 그럼 여기도 104.5도로 수소 두 개 붙어 있죠?
오잉, 살려줘요.
네.
그럼 여기도 이웃하는 물 분자에 산소가 다가오겠죠? 그럼 여기에도 104.5도로 수소가 붙어 있겠죠?
어? 뭔가 모양이 보인다.
네.
아, 뭐야?
그럼 여기도 이웃하는 물 분자에 산소가 다가오겠죠?
네. 말해.
너무 노리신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에도 네, 노리고 그리는 거예요. 104.5도로 수소 두 개 매달려 있겠죠?
네.
뭐야?
그러면 또 여기에도 이웃하는 물 분자에 산소가 다가오겠죠? 아유, 그림이 왜 이렇게 찌그러져. 아유, 이거 완전 이거
괜찮아요.
지율이가 찌그러졌어요.
우리가 그리면 돼요.
왜 웃어?
지율이 같네.
지우리 같다는 게 개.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104.5도로 또 수소 두 개 붙어 있죠?
어이가 없네.
네.
그럼 또 여기도 이웃하는 물 분자에 수소 두 개 또 이렇게 붙어 있죠?
고난하신다. 아, 깜짝이야.
실패.
그러면 또 이웃하는 물 분자에 수소 두 개 또 이렇게 붙어 있겠죠?
그렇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자, 여기 점, 점, 점. 이건 약속이야. 이렇게 해서 점 3개 그리기. 자, 그럼 너네 봐봐. 내가 물을 그릴 때는 이렇게 육각형을 안 그리고 그냥 이렇게 지그재그로 그려놨죠.
네.
그럼 물은 빈 공간이 거의 없죠.
네.
그런데 이 친구 봐봐.
아내가 벼었어요.
안에가 빈 공간이
네?
그래서 부피가 커져요.
생기죠? 자, 빈 공간이 생기죠?
아, 그래서 부피가 커지는구나.
그러면 오케이.
네, 제가 먼저 말했어요.
물이 얼 때
쌤, 제가 제일 먼저 했어요.
뭐래?
내가 다 했다.
뭐래, 내가 제일 먼저 했어. 나 다 했어.
육각형의 빈 공간이 생기죠?
단이가 다 했다.
네.
자, 물이 얼 때 육각형의 빈 공간이 생기니까 물이 얼면서 부피가
부피가 커져요.
커져요.
증가하니까 밀도가 어떻게 되는 거야?
맞아.
커져요.
작아지지.
작아지지!
작아지.
부피분의 질량인데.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밀도가 작아져요.
선생님, 전 알았어요.
그래서 얼음이
나 혼자 알았다.
물에 뜬다.
물에 뜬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그 극성고체는 걸면 얼면 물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극성이면서 구분형인 거.
뭐 해봐.
극성인 것도 많고 구분형인 것도 많거든요.
NH3?
그런데 극성이면서 구분형을 하고 있는 건 이 세상에 오로지 뭐밖에 없어요?
저요.
물밖에 없다.
물밖에 없어요.
NH3.
NH3는 이렇게 생겼죠.
아, 삼각대. 삼각불.
삼각불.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자, 너네 원래는 밀도는 고체가 액체보다 크고 액체가 기체보다 크죠.
어떻게 알았지?
그래서 그
그런데 단 물만, 물을 제외한 모든 물질이야.
단.
물만 액곡입니다.
물만 딱
자, 물만 이렇게 물의 밀도가 액곡이가 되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야. 자, 다음 시간에 요거 그림 그릴 겁니다.
그럼 그건 시험이에요.
자, 어? 네. 요거 이렇게 다 쓸 거예요. 시험입니다.
찰칵.
내가 이걸 시험입니다 그랬는데 또 공부 안 해오고만. 너네 진짜 이건 너무 비양심적이야.
누구나. 저 시험 그래도
아, 영원아, 맛있는 거 뭐가 없어지지 않았어?
야, 내놔.
좀 이따 잠깐만요.
아, 내놓으라고!
뭐라고?
선생님 좀 이따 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 내놓으라고!
그게 뭐가 중요해. 너 다음 내가 그거 맞았다고 해봐.
아, 내놓으라고!
너 다음에 또 소문자로 쓴다?
근데 한번 급하게 갑자기 안.
아니, 너 다음 지난주에도 소문자로 썼다 너?
아, 그래요?
응.
그건 선생님.
자, 다음 시간 너 소문자로 쓰면 손바닥 한 대 맞을 거야.
아, 내놓으라고!
오, 재밌겠다.
빨리 가.
안녕히 계세요.
죽는 중.